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경매 물건 중에서 선순위 전세권 등기가 된 물건을 분석하는 방법과 그 사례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선순위 전세권은 기본적으로 배당을 요구하면 전액 배당 여부에 관계없이 말소가 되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합니다. 필자는 27회차 방송에서 임차인의 권리와 선순위 전세권자로서의 권리를 동시에 갖고 있는 자에 관한 권리 분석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확실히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27회차 방송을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필자는 경매와 관련한 다수 책자를 집필하였으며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27회차 방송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권자로서의 지위와 선순위 전세권자로서의 지위를 동시에 갖고 있는 사람에 대한 분석에서 배당 요구를 했다고 하더라도 임차권자로서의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아니면은 전세권자로서의 배당 요구를 했는지 반드시 법원 경매 정보에서 확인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경우 선순위 임차권자로서만 배당 요구를 했다면 전세권자로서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으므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근거로 대법원 2010년 6월 24일 선고 2009-40790 판결이 있다고 했는데 이 판결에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의 지위와 전세권자로서의 지위를 함께 가지고 있는 자가 임차인으로서의 지위에 기하여 경매법원에 배당 요구를 한 경우 전세권에 대하여는 배당 요구가 있는 것으로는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법원 경매 정보에서 반드시 그 내용을 확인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생각하면서 선순위 전세권이 있는 두 개의 물건을 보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2019 타경 7452호 물건입니다. 참고로 아래 사례는 지지옥션 경매 사이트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현재 이 물건은 선순위 전세권과 선순위 가등기가 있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보니까 부동산 전체를 전세권 설정한 선순위 전세권자 한선희 씨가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그러므로 임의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부동산 전체에 대한 전세권이 아니고 일부만 전세권 설정을 하였다면 임의경매로 진행할 수가 없고 확정 판결을 받아 강제경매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은 임의경매로 진행되고 있으므로 선순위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과 같으므로 그 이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러므로 2015년 8월 12일 설정한 오기복 씨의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말소가 됩니다. 그러나 이 물건에서는 2015년 6월 15일 전세권을 설정한 선순위 전세권자 한선희 씨와 임차인으로 나온 엄승용 씨가 동일자에 전입을 했습니다. 한선희 씨와 엄승용 씨가 가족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은 가족이 아니라면 임차인 엄승용 씨의 권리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내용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다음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2019 타경 9763호입니다. 이 물건도 선순위 전세권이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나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전세권자 조완희 씨가 임의경매를 신청했으므로 말소가 됩니다. 또한 이 물건이 금차 경매에서 유찰이 되어 전세권 설정액 4억 원 이하로 낙찰이 되더라도 전세권자는 선순위 임차인 등이 아니므로 낙찰자가 인수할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선순위 전세권이라는 문구가 경매 사이트에 나오더라도 정확히 분석하고 입찰에 임하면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자, 오늘 출판사에서 필자가 출간하는 만화로 배우는 부동산 등기 책자의 표지가 필자에게 도착했습니다. 이 책자는 일주일 뒤에 출판이 될 예정입니다. 이 책자는 부동산 등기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만화로 출판을 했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강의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